보고만 있어도 힐링이 되는 아름다운 필체. 글씨를 예쁘게 쓰는 첫 번째 팁 어떤 게 있을까요? 바로 바르게 선 연습하시는 거예요. 정말 정말 아주 아주 중요한 작업이에요.
你看你还这样子，越来越地方看我什么事情？啊，那你说是的。
커피를 너무 많이 마셨나봐요. 심장이 막 두근대고 잠잘 수가 없어요. 한참 뒤에 별빛이 내리면 난 다시 잠들 순 없겠죠. 지나간 새벽을 다 세면 다시 내 곁에 잠들겠죠. 너의 품에 잠든 난 마치 천사가 된 것만 같아요. 난 그대 품에 별빛을 쏟아내리고 은하수를 만들어 어디든 날아가게 할 거야. How you like that? You gon' like that? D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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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ike that.
There lived a certain man in Russia long ago.
He was big and strong, in his eyes a flaming glow.
Most people look at him with terror and fear.
But to Moscow chicks.
I can't stand that you might be in someone's bed. It's on that you.
With it, drop.
I'm Peppa Pig. This is Mommy Pig. This is Daddy Pig. I'm Peppa Pig. This is Mommy Pig. This is Daddy Pig.
You're mad, I'm back, big mad, he's mad, she's mad, big sad, haha, don't care, stay mad, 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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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h.
외국에 가셨어?
네, 공부하려요.
어?
공부하려요.
아, 공부하시라 외국 가셨어? 그럼 아빠 보고 싶겠어? 그러면 아빠에게 뭐 편지 하나 써볼까? 아빠에게 편지?
아니, 편지 써갖고 왔어요.
써가지고 왔어? 어, 그래. 어디 있어? 옳지. 그래, 그래, 그래. 옳지. 아빠에게 편지.
아빠 안녕하세요. 지나가 전국 노래 자랑 나왔어요. 아빠 보고 싶어요. 빨리 오세요. <laughs> 지나가 기다리고 있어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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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그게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고마워, 진아야. 이 편지 생각이 나서 아까부터 울먹울먹 했나 봐.
바람이 불어오는 그곳으로 가네.
이벤트 댓글 남겨주신 모든 분들 다시금 감사드립니다.
그대의 머릿결 같은 나무 아래로 덜컹이는 기차에 기대어 너에게 편지를 쓰며 몰래 보았던 그 길, 그 길에 서 있네.
이번 시간에도 유용한 글씨 팁 하나 알려드릴게요. 글씨를 예쁘게 쓰시고자 하신다면 세로 모음과 받침을 일자로 연결돼서 한번 써보세요. 그렇게 되면 훨씬 글씨가 정돈되고 반듯한 필체로 완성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